아줌마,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 몇, 몇 시에요? 네? 그, 그 뭐냐, 그건, 그거 그냥, 뭐냐, 들어갈 때 그냥 그것만 말하면 되잖아, 그치? 그냥. 어, 너무, 너무 공, 공손하지 않나? 오늘은 담백하게 갈 거예요. 배고프니까 라면 먹으러 갑시다. 오늘은 단테. 시오라멘 제가 여기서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먹으러 왔어요. 꾸며 입은 거 아니고 평소에 이러고 다녀요. <laughs> 참나. 꾸민 것 같습니까? 가시죠. 사장님, 저희 시오라멘 두 개. 네네네. 다 먹을 거예요. 유자 레몬 있지. 너무 귀엽, 귀엽지 않아? 귀엽지 않냐고. 듣고 있니?
어, 듣고 있어.
너 약간 국밥집 깍두기야, 뭔지 알아? 그 맛. 혹시 뭐 지금 왜 땀을 흘리고 계세요? <laughs> 땀을 왜 흘리세요? 뭐 운동하다 오셨어요?
했어. 너를 위해서. 보고 있어. 보고 있어?
응.
이런 제주도의 풍경들 어때? 짜, 짜증나. 나 혼자 설명하는 거 같잖아. 어, 되게 약간 갤러리를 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. 내 모습. 어때? 이런 데 있어. 너 이런 거 안 해봤지? 여기 제주도 카페. 카페인데 박물관이 있어. 좋지?
응.
님 못 가지롱.
미친놈이야?
나? 아니, 너무 너무 정상. 근데 거의 약간 친구들이랑 노는 거 그런 거밖에 없는데. 어, 근데 한번 잘 보셔야 돼요. 말 조심을 하긴 했는데 가끔씩 막 이런 거 막 하고 이래가지고
응. 이런 거 안 했지?
그런 거 했어요. 이런 거 바로 그냥 삐 이렇게 하면 돼.
아, 알겠어.
근데 나보다는 약간 내 주변을 많이 찍었어. 무슨 말인지 알아? 그래도 상관없어?
응.
사실 나는 별로 안 나올 수도 있어. 뭐 먹으러 오고 냄새 맡으면 배고픈 거?
나 모르겠는데 맨날 배고파.
그치. 응. 하긴. 너는 뭐 내가 인정한 뚱땡이니까. 아, 어, 그 첫 영상 찍고 나서 내가 내 스스로 너무 후덕해 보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건 안 된다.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살 좀 빼다가 요즘에 다시 먹고 있지. 배고파. 그러니까 이렇게 먹는 게 행복한 사람한테 다이어트는 힘들단 말이지. 근데 너는 내가 봤을 때 일 년 걸리지 않을까?
뒤질래?
아니?
한 달이면 된다 했거든.
그거 상술이야, 상술. 상술. 그 첫 영상 사람들이 보고 나서 이 영상에서 배고파를 몇 번 했을까요? 막 이런 거 물어보더라. 찾아보니까 되게 많이 했더라고. 배고프면 어떡해. 저는 하루에 한 끼 먹습니다. 누구랑 달라요? 누구랑은 말 안 할게요. 지금 웃고 있는 너 새끼.
나 하루에 두 끼 먹어.
어? 전 한 끼인데요? 이, 여기 나, 내가 비출 수 있나?
귀엽지? 너만 잘리고 올- 잘라고 올려야지. 나 고민인데 머리를 기를까봐. 그럼 안 할래? 이 머리요? 전 이 얼굴이 아니잖아요. 멋있긴 하다. 어, 이 사람 설마 그 사람인가? 살색 감독 무드라니씨 나온 사람?
어, 맞음.
와, 개소름. 개재밌게 봤는데 야, 이 사람 되게 스펙트럼 넓, 넓다.
보셨나봐요.
예, 네, 봤죠? 아, 예.
시오라멘 뜨겁습니다.
네, 이렇게 놔주세요. 오케이. いただきます.
입이 안 먹냐고.
트름 안 나와?
네. 트름 유도하지 마세요. 별풍 유도도 아니고 트름을 유도하냐. 오늘도 별로 그거예요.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면 세 개 먹었습니다. 면 세 개. 삼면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어? 담택 기모티. 이런 거 왜 시키는 거야?
어, 쓰리 스파이스 구독했어?
어, 네, 네. 쓰리 스파이스요?
네.
지금 구독했죠. 쓰리 스파이스요? 그게 뭐죠? 쓰리 스파이스가? 잘했죠?
양아치네.
<laughs> 잠시
그리고 저 팔로우도 어제 하셨잖아요.
에이, 무슨 소리예요. 착각하시는 거예요. 그런 적 없습니다. 사람 그만해 이제.
웃기네.
짜증나니까. <laughs> 그만해. Back you. 이따 봬요.
네.
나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만난 사람들이 많을 거고, 어, 너도 그럴 거고, 주변에 뭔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, 그리고 도와주고 싶어하는 사람들, 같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해서 좋은 것들을 만들어가면 좋겠지.
응.
사실 제일 그냥 내, 내 제일 큰 목표는 뭐냐면, 그 옛날부터 그랬지만 나는 남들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알지?
응.
남들 뭐 남들 많이 하는 거, 뭐 유행하는 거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내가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있을 거 아니야. 따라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거 있잖아. 뭐, 어, 나 이 옷을 입었어. 너 이 옷 왜 입었어? 어, 유명해서 이런 게 아니라, 어, 저거 이쁘다. 나 저거 입고 싶어서 그래서 입, 입, 입는 거란 말이지. 뭐 그래서 그냥 그런 식으로 영상을 내면 어떨까 싶어. 나는 계속 유행하는 것들 중에서도 이게 이쁘, 이쁘대. 사람들이 이거 많이 입는데, 하지만 난 이것보다 이게 좀 더 좋아. 약간 이런 그런 걸 수도 있잖아. 내가 좀 더 좋아하는 것들을 좀 더 안고 가고 싶은 그런 게 있지. 그게 좋을 것 같아. 그게 좀 더 오히려 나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니까 스트레스도 덜 받을 테고.